늠름, 늠름 그 자체.
봐봐, 이래 작은 애가 사진발이 안 받는다니까.
장화. 개구리, 개구리.
이거 맞나? <laughs> 이거 맞나?
낮은 거, 낮은 거. 음, 괜찮아, 쭈.
아이고 다 했다. 아이고 다 했다.
밑으로 이렇게 살짝 내려서 제가 이렇게 본 뜰게요.
네. 음, 예쁜 거 하는 거야. 예.
힘이 세네요. <laughs> 알았어요.
어, 어, 아니야, 아니야. 이쁜 거 하는 거야.
응, 안 나왔어?
우와.
그럼 일단은 기다려.
예쁜 거 하는 거야.
조금 흔들려갖고 살짝 연하게 나오긴 했어요.
신기하다.
움직이면은 가만히 있어야지 진하게 나와요. 살짝 연하게 나오긴 했어요.
응, 응. 지금 수고했어. 하나, 둘, 셋.
왜?
딱.
너의 걸음마 시간이다. 윙, 윙, 윙. 힘줘, 힘줘, 힘줘. 그렇지. 다리, 다리 힘줘.
와.
힘줘, 다리 힘줘. 이야. 지야, 어이구, 지야, 지야 일어나세요.
오.
<laughs> 응? 운다.
저기 애기 너무 자주 울어서 환청 들리는 것 같아.
어, 진짜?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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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어. 일단 먼저 가만있어.
그랬나 봐.
니 못 먹은 거야. 지우야, 이제 일어나자. 음, 괜찮아, 지우. 지우 깨, 지우 얼마나 좋아.
여보, 저기 그거 줘봐. 찍게. 아빠?
오빠는
어때?
너무 힘들어, 내가 절로 가.
안 예뻐?
안 예뻐, 나와. 니가 더 예뻐. 어, 무서워, 나.
이거 봐, 이쁘지? 아이씨. 이쁘지?
아, 가만히 있어봐.
아니, 리본이 포인트라고.
아니, 그냥 얼굴 사진 찍을 거라고.
천천히 커피 한잔 하고. 비 엄청 많이 온다.
에이, 옷이 앞에 잠깐만. <laughs> 지우야. 보이나? 얼굴이 보이나?
네.
세모. 지금 자고 싶다.
세모이, 세모입이 너무 귀여워. 지야. 봐봐, 이래 작은 애가 사진발이 안 받는다니까.
근데 주봐봐. 이렇게 하면 예쁘잖아. 위에서. 위에서 예쁘잖아.
이렇게 이렇게 올라가지, 올라가지.
음,
이렇게, 이렇게,
지우, 이게 무슨 일이야?
이렇게. <laughs>
지우,
나하고 한판 붙겠다는 거야?
발에 힘줘. 으짜, 으짜.
숲속 동물들은 물론이고 자신보다 작은 곤충들도 무서워하고 심지어 바람에 흔들리는 나뭇잎들도 무서워해서 매일 숨기 바빴지요. 때마침 들판을 지나가던 생쥐가 자고 있는 사자의 몸 위로 폴짝 뛰어올랐지요.
지우, 아마 네, 신나. 신나는 상황에서 이제 목욕 한번 해볼까? 지우 좋아하는 목욕까지 하면 지우 이만큼 웃겠다. 음. <laughs> 이렇게 해서 넘어갈래? 이렇게 해서 넘어가려는데, 어? 이렇게 위로 이렇게 어, 팔을 이게 학원에 와요. 그 사람 문제야.
아이고, 이놈아. 아프지 마세요. 응. 어떡해. 내 옷 다 뺐어.
외면하지 마라. 놓아라.
왜 이러는 걸까요?
어, 여긴 어디지? 여긴 어디야? 어? 안 돼, 엄마랑 둘이 나가야 돼. 팔 엄마 빼줄게. 슉슉, 팔 빼줬지. 슉슉, 머리도 흔들리지 말라고 이렇게 해줄게. 짜잔.
깨구리, 깨구리.
이거 맞나? 이거 맞나?
낮은갑다, 낮은갑다.
어, 낮은가 봐.
목이 깨구리, 깨구리처럼 하고 있다.
<laughs>
몸이 앞으로 가는 게 좋은데. 아니 그래도
아니 뒤로 뒤로 제치라.
그래도 지가 안 오네.
발을 앞으로 빼라. 이렇게 해가지고
됐다. 그 하지 잠이나 푹 자고. <laughs>
여보, 잘 가.
아, 지금
<laughs> 왜 저런 표정이 좋아?
아, 아 나오지 마세요, 어머니. 가보겠습니다. 장모님 가보겠습니다.
오유, 잘하네. 할머니 쭈쭈 다 보고 있어. 아유, 창피해.
<laughs>
야, 니 손 혼난대.
응?
더 울어라 젊은 지유야, 너도 괜찮아. 공갈 쪽 찌면 어때? 빨다 보면 힘차게 빨다 보면 나올 거야. 모유 같은 분유 먹을 수 있을 거야. 더 빨다 보면 힘껏 빨다 보면 너도 먹을 거야 모유 같은 분유를.